화장을 한 진이 얼굴에 고등학교 소녀의 모습이 어른거렸다. 소녀의 눈빛은 너무나 맑고 순수해서 어릴 적 내가 가졌던 꿈과 같았다. 마치 첫눈이 소리 없이 내려앉는 겨울의 아침처럼 진이의 눈빛이 내 마음에 닿았다. 그 눈빛이 내게 떨어지면서 내 마음 깊은 곳에 잔잔한 파문이 일었다. 그 파문은 조금씩 퍼져나가며 내 마음속의 어두운 곳을 비추는 듯 했다. 흐린 물속에 한 점의 빛이 내려와 물고기들이 반짝이며 헤엄치는 것처럼 진이의 눈빛은 내 속에 묻혀있던 감정들을 깨워냈다. 그 순간 나는 진이의 순수함에 사로잡힌 듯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내 주변이 어지럽고 꿈처럼 흐려졌다. 어머, 지금 빌려주려고? 나 통장 없어. 그냥 현금으로 빼주면 안 될까? 저 밖에 현금 자동 인출기 있잖아. 진이는 팔짝 뛰며 내 팔짱을 끼었다. 30살의 여자가 통장이 없다는 말이 이상하게 와 닿았으나 진이의 젖가슴이 내 팔에 닿는 순간 녹아버렸다. 온몸이 떨리듯 강렬한 감정을 느꼈다. 진이의 따뜻한 몸이 내 팔에 느껴지며 편의점 밖에서 들려오는 소음이 일제히 사라져버렸다. 진이는 아무 말 없이 내 뒤를 따라 편의점 밖으로 나왔다. 나는 현금 지급기 앞에서 100만 원을 인출하며 부끄러운 얼굴로 그 돈을 내밀었다. 고마워. 내 얼굴을 바라보는 진이의 입술은 소녀처럼 투명했다. 어디 가서 커피라도 한잔 하지 않을래? 내 안에서 끓어오르던 감정을 내뱉으려 할 때 진이는 이미 차도로 발걸음을 옮겼다. 바람에 흩날리는 그녀의 머리카락은 마치 시간의 흐름을 잊게 만들 만큼 아름다웠다. 그 순간 나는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가슴이 조여오는 듯한 감정을 느꼈다. 마치 이 세상 모든 것이 멈추고 그녀와 나만 존재하는 듯한 기분이었다. 택시가 다가오자 진이는 엉덩이를 살짝 뒤로 내밀며 택시를 탔다. 그녀의 모습은 너무나 자연스러웠고 나는 그저 멍하니 서서 그녀를 바라볼 수밖에 없었다. 택시 문이 닫히기 전 진이는 고개를 돌려 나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. 그 미소는 내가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아름다움을 담고 있었다. 손을 흔들며 미소를 보내왔다. 나는 아무 말 없이 바보처럼 손을 흔들었다. 택시가 멀어지는 모습을 바라보며 내 마음은 고요하게 잠잠해졌다. 세상은 마치 멈춘 듯한 기분이었다. 진이가 사라지고 나는 이 순간에 존재하며 정말 행복함을 느꼈다. 그 행복은 더 이상 말로 설명할 수 없을 만큼 깊고 진한 감정으로 내 마음을 채웠다.